안녕하세요. 게임하는 해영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자동화 기지 건설 시뮬레이션 플랜B 테라폼입니다. 사실 지난번 공식 한글이 지원되는 이월 신작 게임 영상을 제작할 때 이보다 훨씬 큰 규모의 화려한 게임들이 많이 있었고 전편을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했었던 게임의 후속작도 있었지만 데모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요인에 더해 트레일러에서 보여지는 게임 자체의 매력에 끌려서 영상 제작을 내려놓고서라도 플레이해보고 싶었던 것은 바로 이 작품이었는데요. 해당 영상 제작을 마치고 이제야 플레이해본 감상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다만 이 작품은 이월 십오일에 얼리 액세스로 출시 예정이라 데모 버전에서 제공하는 부분까지만 플레이해봤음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우리는 새로 발견된 행성의 자원을 관리하는 임무를 부여받아 새로 건설되는 우주도시에 보급품을 보급하고 테라포밍 프로젝트 전반을 관리하게 되는데요. 최초 우주선이 랜딩한 지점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가급적 자원이 밀집된 곳을 찾아 추출기와 컨테이너 기지, 공장 등의 기초 설비를 짓고 자원을 모아 자동화 도시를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다만 이런 자동화 건설 기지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저에겐 게임에서 제공하는 튜토리얼이 그리 친절하게 느껴지지 않았고 그로 인해 중간중간 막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가장 큰 도시에서 인구 열 명에 도달하라 라는 미션이 주어져서 도시 중 설비가 가장 많이 설치된 곳의 인구를 높이면 되는 건가 싶어 이래저래 만져봤지만 한동안 답을 찾을 수 없었는데요. 그러다 문득 처음 랜딩한 곳을 말하는 건가 싶은 생각에 해당 우주선으로 도로를 연결하고 자원을 보급하니까 그제서야 인구가 증가하면서 미션이 클리어됐습니다. 이렇듯 튜토리얼의 미션에서 주어지는 문장과 실제 게임에서 실행해야 하는 행동 사이에 괴리가 있는 덕에 이래저래 부딪혀가면서 직접 알아내야만 한 부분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데모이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하기엔 데모는 이 게임에 가장 관심을 갖고 있을 유저가 해당 게임의 첫인상을 갖게 되는 시점인데 조금 더 다듬어진 형태의 튜토리얼이 제공되어서 더 나은 첫 만남을 선사했으면 좋았겠다는 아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외의 부분들, 그러니까 자원을 수집하고 저장고를 짓고 그 저장고에 공장을 연결하고 다시 저장고를 지어 공장에서 나온 생산품을 저장하고 그 생산품으로 또 다른 설비를 짓는 이른바 자동화 기지 건설 게임이 기본적으로 제공해야 하는 재미적인 요소는 나름 갖추고 있었고, 추후에 다회차를 진행하게 된다면 지금의 경험으로 도시도 훨씬 예쁘고 효율적으로 지어가면서 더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깔끔한 그래픽과 나름 분위기에 잘 들어맞는 브금은 좋았지만 공장이나 조립시설 같은 설비를 클로즈업 했을 때 나오는 사운드 이펙트는 어딘가 이질적이면서도 빈약했는데요. 이 부분은 아마 제작진 스스로도 느끼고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 머지않아 더 나은 품질의 소리로 변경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아쉬웠던 부분은 도시가 발전함에 따른 인구 변화를 체감할 방법이 그저 맵 상단에 카운팅되는 숫자뿐이라는 것이었는데요. 트로피코나 세틀러, 프로스트펑크처럼 실제로 노동자나 여행객들의 모습을 그래픽적인 요소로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었다면 훨씬 게임에 몰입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뭐 어디까지나 데모 버전이다 보니 정식 출시 후에 이러한 부분에서의 발전 가능성은 매우 높기 때문에 저를 비롯한 이런 유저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게임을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어주길 바랄 뿐입니다. 이렇게 헤딩해가면서 나름 게임에 익숙해질 만한 시점에 인구수 백에 도달했는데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테크가 열려서 트레일러에서 봤던 것처럼 기차 레일도 깔고 수로도 만들고 아파트와 공원도 짓고 해볼까 하는 순간에 데모 플레이가 끝이 나버려서 아쉬움을 뒤로 한 채 게임을 끌 수밖에 없었는데요. 확실한 건 어느 시점에 끊어야 유저가 흥미와 감칠맛을 동시에 느껴 게임이 출시되었을 때 바로 구매로 이어지게 만들지만큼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제작사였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위에 언급한 것들은 이 게임을 플레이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대부분 공통적으로 느낄 만한 내용들이라 정식 출시 후에 얼리 액세스 기간 동안 더 완성된 모습의 작품으로 거듭나길 바랄 뿐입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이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